턱관절에서 소리가 나거나 통증이 있는 분들의 불편감을 줄여주기 위한 턱관절 마사지 루틴 함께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입니다. 턱관절을 찾기 위해 영상과 같이 귀를 2등분했을 때의 가운데 선에서 손가락 한 개 두께 정도 앞부분을 검지 끝으로 문질러 보며 살짝 파인 부분을 찾습니다. 해당 부위에 손을 위치한 상태에서 입을 벌리고 다물 때 턱관절에서 손가락을 밀어내는 움직임의 느낌을 통해 정확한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찾아낸 턱관절의 위치에서 다시 손가락 한 개 정도의 두께만큼 앞으로 이동하여 위아래로 살짝 밀어서 만져보았을 때 딱딱하지 않고 말랑말랑한 부분을 찾습니다. 이렇게 찾아낸 위치를 영상과 같이 손가락을 겹쳐 지그시 압박합니다. 살짝 눌러도 통증을 심하게 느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불편감이 5가 넘어가지 않는 정도로 압박의 강도를 조절하여 60초간 유지합니다. 60초씩 두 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한 번 더 압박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두 번째 방법입니다. 귀를 2등분했을 때의 가운데 선에서 코 옆부분까지 지나가는 딱딱한 광대뼈의 위치를 확인합니다. 지금 찾은 광대뼈 라인의 밑에서부터 턱까지 세로 방향으로 가상의 선을 그어줍니다. 이 가상의 선을 따라 영상과 같이 두 손가락을 겹쳐 지그시 압박을 한 채로 내려갑니다. 끝까지 내려갔다면 살짝 앞으로 이동하여 같은 방법을 반복 후 세로 방향 가상의 선에 수직이 되도록 가로 방향의 선을 그어 똑같이 반복합니다. 이렇게 세로와 가로 각각 3번씩 불편감이 5가 넘어가지 않는 정도로 압박의 강도를 조절하여 진행합니다. 광대뼈 라인의 밑에서부터 턱까지 지그시 압박을 한 채로 내려갑니다. 살짝 앞으로 이동해서 반복해 보겠습니다. 한 번 더 앞으로 이동해서 세로로 내려오겠습니다. 두 번째는 가로로. 살짝 아래쪽에서 가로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살짝 아래쪽으로 이동해서 한 번 더 압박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법입니다. 귓볼 아래에서 턱 끝까지 내려오는 선을 따라 아래 턱뼈의 위치를 확인합니다. 턱의 중앙에서 살짝 목 쪽으로 손가락을 이동하여 딱딱하지 않고 말랑말랑한 부분을 찾습니다. 그리고 중앙에서 엄지손가락 두 개의 너비 정도로 바깥쪽으로 이동한 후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해당 부위를 지그시 60초 동안 압박합니다. 이렇게 압박 후 좌우 위아래로 살짝씩 이동해보며 눌렀을 때 더 불편한 위치가 있다면 그 위치에서 마찬가지로 60초간 압박을 유지합니다. 압박할 때 누르는 부위 혹은 턱관절에서 불편감이 발생한다면 불편감이 5가 넘어가지 않는 정도로 압박의 강도를 조절하여 진행합니다. 턱뼈의 중앙에서 목 쪽으로 살짝 이동한 후 말랑말랑한 부분을 60초 압박, 그리고 주변을 눌러봤을 때 다음으로 불편한 부분에서 60초간 압박. 지금 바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다음으로 불편한 부분에서 60초 동안 압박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턱에서 나는 소리와 불편감을 줄여주기 위한 마사지 방법. 증상이 사라질 때까지만 꾸준히 반복하며 반복해보아도 증상의 개선이 없다면 구강내과 혹은 치과에 내원하여 자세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하는 것 잊지 마세요.